네, 어제 현장의 감동이 다시 생각납니다. 어제 이재명 후보 득표율이 <laughs> 89.77%였죠.
네. 77. <gasps>
야, 이게 역대 지금 거의 최고고, 그때 김대중 대통령 전 대통령이 77.53%였다고 하고 노무현 전 대통령은 72.2%였는데요.
아,
이게 아마 역대 최고가 아닌가 싶고요.
네.
보수 언론인 조선일보도 헤드라인을 그렇게 잡았더군요. 87 체제 이후 가장 강력한 대선 후보라는 보도를 냈었는데요.
아, 음.
저도 오늘 그 신문을 봤습니다만은.
정말 이재명 대표 후보님은 윤석열이 서사를 엄청나게 큰 서사를 만들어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뭔가 다른 후보와는 좀 결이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국민들이 함께 고통과 아픔을 같이 하다 보니까 너무 친근하고 뭔가 되게 멀리 있는 대통령이 아니라 진짜 너무 잘 됐으면 하는 그런 어떤 한 인간?
네. 네.
너무 좋아하는 네, 너무 존경스러운 어떤 한 인물로 엄청 크게 부상했다.
짠하기도, 너무 짠하기도 하고, 네. 네. 네.
윤건희 덕분에. <laughs> 약간 저는 그런 생각 들거든요.
그렇죠.
어,
실제 이번에 12.3 내란을 겪으면서 이재명 후보께서 제일 선두에 서서 라이브 방송으로 시민들 오시게 하고, 그리고 내란을, 그 어려운 내란을 하나하나 탄핵 소추안에서부터 파면까지 진두지휘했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그동안 이재명 후보께서 민주당의 비주류로 시작을 해서 주류로
네.
음,
당대표까지 갔는데 마음적으로 완전히 동화가 이번 12.3 내란을 극복하면서 실제 국민들과 우리 또 당원들과 전우애가 생겨서 더욱더 하나가 됐어요.
극복? 그렇구나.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번에 89.77%가 그냥 나온 것이 아니라 위기를 같이 겪은 동료의식, 전우애 이런 것들이 생겼고 우리 역사적으로 아주 큰 리더로 발돋움하셨다라는
네. 아, 음, 진짜. 음, 네.
네.
생각을 했죠.
예, 어떠셨나요?
네.
네.
실제로 제가 이제 캠프에서 뭐 이따가 홍보본부 얘기도 하겠지만 홍보본부장으로 출발할 때 일반 그냥 정치에 관여가 조금 더 낮은 시민들을 모셔서 한번
네.
네.
대화를 나눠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네.
음,
김병주 최고님 말씀처럼 이재명 후보님 하면 떠오르는 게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단연 압도적으로 12월 3일 밤 라이브를
네. 음,
라이브 방송.
켜고 이 내란을 진압하던 그 의연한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른다라고 하는 게 우리 평범한 일반 시민들의 목소리였거든요.
음, 너무 크게 각인이 됐군요.
예, 그런 부분들이 이번 전당대회 과정을 통해서 하나로 뭉쳐져서 이런 엄청난 지지율로 저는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은 그날 그 라이브 방송 하는 거 보고 저도 깜짝 놀랐던 것이 굉장히 위기 상황이고 굉장히 혼돈스러운 상황이고 당황스러운 순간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딱 라이브 방송 켜야 된다.
켜고.
그다음에 방송해야 된다. 이걸 결정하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
그러니까요. 심지어 키고 나서 와주십시오 얘기하는 판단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예,
저는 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결해 보겠습니다가 보통 일반적인 멘트인데 시민들한테 와주십시오.
그렇죠. 네,
이 멘트가 되게 직격이었던 것 같아요.
그날 밤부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하나하나 행보들이 다 그게 국민들한테 굉장히 각인되어
결정적이야. 네.
그렇죠.
네.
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국가가 위기적인 상황에서 누가 더 대한민국을 이렇게 선도하고 리드할 수 있느냐, 그것을 저는 이번 전당대회 과정 속에서 국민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전당대회 정말 궁금합니다. 현장 분위기 어땠는지, 경선 현장. 세 분은 또 다 직관하셨잖아요.
<laughs>
좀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으셨을까요?
그 자체가 역사적인 순간이었잖아요. 대한민국 대통령 후보 내란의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민주주의를 우뚝 세울 후보를 정하는데 아주 이번은 사실 경선이 흥행이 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대단히 흥행이 됐어요.
네,
투표율도 엄청 높았고 많은 분들이 오시고 그런 배경에는 우리 국민과 당원 동지분들의 열망, 내란 종식을 하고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 사기 민주정부, 이재명 정부를 세워야 되겠다는 그 열망이 그렇게 흥행을 했다고 보고요.
네.
그리고 또 김경수 후보나 또 김동연 후보도 페어플레이 정신으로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고
네.
네,
네.
오히려 정책과 비전으로 경쟁을 해서 하나로 됐고 나중에 깨끗이 승복하면서 똘똘 뭉쳐서 내란 종식과 민주정부를 만드는 데 힘을 보태겠다는 의지를 보였고요.
네.
서로 또 칭찬하고 그런 아마 이런 경선 없었다.
네. 그러니까 재미로 보면은 한동훈, 홍준표 후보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역대. <laughs>
<laughs> 되게 신사적이었다.
맞아. 예, 네.
그랬군요. 두 분은 어떠셨나요?
저는 그 후보님 수락 연설을 들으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대목은 지난 3년 전에 대선 패배의 책임을 본인 스스로에게
네.
네.
돌렸던 그 대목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예, 물론 여러 가지 그 당시 왜 그게 그 후보님 책임이겠습니까? 그런데 굉장히 스스로 그 패배의 원인을 자신이라고 낮추면서 이제 동지들에게 반드시 이번에는 승리하자라고 하는 대목에서 오히려 많은 그 자리에 있었던 많은 국회의원들이나 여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번에는 해야 되겠다라는 정말 필살의 각오가 저는 섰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그 대목이 제일 뭉클하고 이번에 반드시 우리가 단단히 뭉쳐서 이겨야겠다 그런 느낌이 확고하게 드는 장면이었습니다.
진짜 정말 들으셨군요. 누구처럼 남 탓 안 하고
야, 그렇죠.
그러니까.
입만 열면 남 탓하시는 분, 네, <laughs> 있잖아요.
<laughs> 예.
네.
그 사람이 나왔으면 제가 그때 진 이유는 부정선거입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진 이유는 우리
그렇겠네요.
거대 야당의 폭거 때문입니다 하고 난리 쳤을 텐데 너무 비교됐습니다.
뭐 <laughs> 그래. 네.
네.
네.